굿모닝이요. 새해기도 하고 아저씨들한테 고마운 것도 너무 많고 해서
새해를 맞아 떡국을 준비하는 은탁.
새해부터 기특하군.
스키장 알바비 들어와서 소고기도 좋은 걸로 사놨어요.
내 떡국엔 소고기 빼주고.
네.
과거에 멋졌던 추억 하나를 이야기합니다.
아저씨들이 막 밤안개 낀 날 모델처럼 쿵쿵 걸어오던 게 바로 엊그제 같은데 벌써 새해라니. 그때 아저씨들 진짜 멋졌는데. 좀만 기다리세요. 아! 대파! 대파를 안 샀네.
떡국에 들어갈 대파를 잊은 은탁.
가볼까? 어디 한번 그려볼까?
김신과 사자가 대파 심부름을 갑니다. 심부름을 모델 포스로 하고 가다 덕담을 듣게 되는데.
덕담이 고마우니 해코지는 않겠네. 새해 복 많이 받게. Happy New Year! <laughs>